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 최원규 변호사입니다. 전세 사기의 유형과 대책, 그리고 주된 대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좀 특별한 경우의 전세 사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보통 전세 사기의 유형은 다가구 주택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고, 그리고 우선순위를 기망한다든지 또는 변제가 불가능한 경우가 가장 많은 전세 사기에 해당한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정말 특이한 경우도 있어요. 그건 바로 임대인이 실제로 임대할 수 있는 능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임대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처럼 임차인을 기망하는 경우도 포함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신탁회사에게 소유권을 맡긴 경우예요. 임대인이 신탁회사에 소유권을 맡기게 된 이유는 다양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은 이제 임대인이 건물을 신축하는 경우에 본인이 본인의 자금으로 건물을 신축할 수가 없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신탁회사나 금융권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신탁회사로부터 돈을 받으려면 소유권을 이제 넘겨놓고 본인이 이제 실제로 건설을 해서 그 건설에서 분양한 분양대금으로 건설 자금을 마련해서 신탁회사에 변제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건설 경기가 좋으면 좋을 텐데 그렇게 좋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 경우 신탁회사에 돈을 다 갚지 못해서 신탁회사는 소유권을 계속 보유한 채로 있고, 보통 이런 신탁계약에는 임대차 할 수 있는 권한을 신탁회사가 보유한다는 규정이 꽤 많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임대인들이 무슨 얘기를 하느냐, 이 건설업자들이 이 부동산이 팔리 저기가 안 되니까, 분양이 안 되니까 임차를 줘버려요. 이렇게 임차를 줄 때 임차인은 이 사람이 진짜 소유자인지 알고 또는 임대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걸로 생각하고 임대차 계약을 체결해서 살아요. 1년도 살고 1년 반도 삽니다. 그런데 막상 이 임차 목적물에서 나오려고 할 때 신탁회사로부터도 돈을 못 받고 임대인으로부터도 돈을 못 받아요. 심지어는 신탁회사로부터 나가라는 내용증명이나 퇴거명령까지 받게 됩니다. 이 경우 이제 임차인은 굉장히 억울할 수밖에 없는 사안인데요. 이 경우 임차인은 이제 대응할 수 있는 방안으로 첫 번째로는 임대인에 대해서 일단 임차보증금 반환 청구를 먼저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보증금을 지급한 대상은 임대인이고 우리 민법상 임대인은 반드시 소유자일 것을 요건으로 하진 않습니다. 소유자가 아니더라도 임대를 할 수는 있어요. 다만 실제 임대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없을 뿐이에요. 그래서 임대인에게 먼저 임차보증금 반환 청구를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임대인을 형사고소하죠. 또 마치 권한이 없음에도 권한이 있는 것처럼 임차인을 기망했다는 게 이유입니다. 이 경우에도 전세사기의 유형에 해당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러면 이 임차인은 억울하잖아요. 억울하잖아요. 왜냐하면 임차보증금을 반환받지도 못하고 그 상태에서 이 신탁된 부동산에서 쫓겨나야 되는 입장이니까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래서 저희 사무실에서 제가 진행했던 사건 중에 한 건이 있었는데요. 이 신탁회사로부터 적법하게 임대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받았다 라고 주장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 신탁회사가 임차보증금을 직접 받는 경우도 있고요. 직접 받진 않지만 이 열쇠를 수령하고 건물을 인도할 수 있는 권한 자체를 임대인에게 부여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건 신탁계약서상 내용에 따라 달라지게 되는데, 이 신탁계약의 내용에 따라 구체적으로 증명하지는, 구체적으로 권한을 부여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포괄적으로 임대인에게 어떤 권한을 부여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한번 잘 따져봐야 돼요. 이러한 임대차 계약이 신탁회사에게 대항할 수 있는가? 그래서 신탁회사에 대항할 수 있다면, 그러면 이 임대차 계약이 유효하다는 걸 전제로 보증금 반환받을 때까지 나는 못 나가겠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공인중개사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공인중개사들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 임대인이 권한이 있는 것처럼 설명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는 그렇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잘 사실관계를 모르거나 법령을 잘 몰라서 신탁계약이 있다는 점 또는 신탁계약서상 내용을 살피지 않고 임대차 계약을 주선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공인중개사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도 가능합니다. 실제 저희 사안에서도, 저희가 진행한 사건에서도 공인중개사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를 하면서 공인중개사협회까지 같이 청구해서 받은 사례가 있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전세사기의 또 다른 새로운 유형으로서 소유권자가 아니거나 임대할 권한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임대하는 경우를 설명드려 보았습니다. 네, 부동산 전세 사기, 근절되어야 될 부분입니다. 다만 이렇게 어쩔 수 없이 발생한 경우에는 도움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